히트. 이야!
코린마키님이 나이스.
이야, 왔다. 크다, 이거는. 이야!
호마크루님이 오.
이야! 히트. 히트.
박종신님이 역시 액션은 끝내주네요.
히트. 조금해요. 씨앗, 씨앗이 자러. 잠깐만요. 잠깐만요. 기다리세요. 자꾸 감으셔. 히트인 줄. 지금 저거 걸린 거 풀다가 먹이 활동하는 거 봤거든요. 어, 다행히 옮겨주시네. 나이스. 왜 안 끊기지, 이제? 이상하네.
호마크루님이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예, 꼬마크루님 오늘도 화이팅.
호마크루님이 잡음이만 해요.
지금도 그래요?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야무야님 어서오세요.
야무야무님 어서오세요. 히트. 이야!
소린낚시님이 나이스.
이야, 왔다. 크다, 이거는. 이야!
호마프로님이 오.
야!
소린낚시님이 드랙 치고 나가네.
내가 지구력은 더 좋다.
호마프로님이 드랙 봐라. 팔자 이상. 원눈이님이 우와.
어우, 힘들어. 가만히 있어봐. 힘드네, 오늘.
소린낚시님이 살살에 피 나오겠다.
얘 턱 주둥이에 제대로 걸렸어. 크다. 어! 아닌데, 작은데? 작은데? 들었고. 야, 오늘도
소린낚시님이 핵담이네. 원눈이님이 오 축하드려요.
스톱. 가만히, 가만히. 오늘도 왔다. 이야. 아래에 이렇게 걸려. 와. 이 길이는 육십, 육십 초? 예, 빠르게 지금 던질게요. 심해만 빠르게 하고 보여드리고. 이렇게. 이렇게. 지금 이제 신나게 던지셔야 돼요. 뛰고 난리 났어.
신하님님이 나이스. 김철선님이 합사 몇 호 쓰시나요?
합사 일 호 사용하고 있습니다.
야, 알. 알 보이시죠?
성가님 어서오세요.
야.
꽁지머리님이 와우 축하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또 사...
성가님이 오알 들었다 들었어.
예.
와, 크다, 크다, 사이즈.
몸이 좋네. 맞지?
와, 이 빵이 너무 좋은데?
어.
얘는 빵이 좋네, 진짜.
그쵸?
와, 나이스. 알바, 알, 와.
어, 이 깜짝이야, 씨. <laughs>
놀랍네요.
야, 야, 가만히.
와, 대박이다.
야.
성가님이 키키키윽.
야, 야, 가만히. 야, 왜 그래? 너. 내가 다 끊었잖아. 고통 안쓰럽게.
축하드립니다, 지인님.
아유, 감사합니다.
와, 역시 러버님. 잘하셔.
나 이제 졸업했. <laughs> 순아마, 내일부터 좀 수고 좀.
아, 이 낚싯대가 부러져갖고, 아. 자, 랜딩하는 것도 못 봤네. 아.
자, 요거는 바다에 꽃게 안 돼. 어. 오케이.
성가님이 알파님 커피 함께 가버렸다.
자, 한번 들어주시죠.
오케이.
한번 보여주시죠. 아,
무길님이 꽁지형님 히읗 반가요.
아, 사이즈 봐. 와, 좋다, 좋아.
얘 한번 재볼까?
이제 한번 재보시죠.
에이, 이거 주작 꺼내면 창피한데, 얘네들은. <laughs> 자,
자, 줄자로 아, 사이즈 재보겠습니다.
영에 맞춰.
성가님이 오십칠 정도.
어, 육십, 한 오 정도 되네요.
육십오, 딱.
육십오, 육십오.
딱 육십오.
와, 좋다, 사이즈 좋다.
땡기고 끝까지.
음, 끝까지 당기고.
원래 주둥이 아래로 하면 더 내려, 네.
성가님이 우와 육십오.
육십오, 육십오.
더 나을 텐데.
예, 주인님, 역시.
아, 힘들어, 너무. <laughs> 아, 감사합니다.
멋지네요. 아름답습니다. 저도 빨리, 예, 빨리 하겠습니다. 아, 멋지네, 진짜.
수남아 화이팅! 야, 이거 아래턱에 걸리니까,
콩지머리님이 길프로는 안 보이네.
아래턱에 걸리니까 힘드네.
성감님이 고기 잡을 때 릴링이 예술이었음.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아, 그걸 못 봤어.
자, 이 삼치는 여기다 걸어. 삼,
꽁지머리님이 몸조리 잘하심.
삼치는
무길님이 네.
이렇게. 자, 한 마리 더 해보도록 할게요. 자, 또 화이팅! 에너지가, 어, 근데 아, 좀 전에 너무 힘들었어. 어우, 빡세. 어우, 비리네요. 네, 비린내 나도 괜찮아.